예. 다음인데요. 다음은 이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에 대한 현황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학습용 데이터 자체도 유형별로 되게 많잖아요. 이미지가 됐고, 뭐 동영상이 될 수가 있고, 텍스트가 될 수가 있는데, 이런 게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고, 요거 자체가 이제 어떻게 labeling 하는 유형, 각각 dataset 유형마다 어떻게 labelling 하는 방식이 상이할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정리한 게 요번 중앙기술 동향에 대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beling에 대한 부분, 이제 학습 데이터에 대한 labeling에 대한 부분과 annotation에 대한 부분인데 개념을 물어본 문제도 이미 126회 관리 3교시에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같이 정리를 해주셔도 좋겠죠. 예. 주요 키워드로는 이 labeling을 하는 어떤 부분, 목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발전 현황에 대한, 이 발전 방향에 대한 부분, labeling에 대한 어떤 발전 방향에 대한 부분을 이제 키워드로 삼았습니다. 물론 이제 유형에 대한 키워드로 삼을 수도 있겠지만, 이 labeling이 현재 이제 한계점이 있는데 어떤 재사용성을 위한 어떤 labeling에 대한 발전 방향이 필요할 것 같고, 표준화하는 부분, 연결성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어떤 서로 상이한 데이터, 어떤 상이한 유형의 데이터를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연결 부분, 어떤 그런 부분이 어떤 발전 방향으로 제시를 해서 세 가지 키워드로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시작되는 게 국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에 대한 어떤 현황이 되죠. 그리고 공개에 대한 데이터 공개 환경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 공개 환경에 대한 부분, 데이터 기부에 의존을 해야 된다. 어떤 기부에, 공공 데이터, 공개 데이터죠. 공개 오픈 데이터는 데이터 기부에 의존해야 되고, 얘는 좀 품질에 대한 확인이 좀 어렵다. 재배포 허용하고 개인정보 유휴 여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 데이터는 지속적으로 계속 수명주기에 맞춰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품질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공개 이후에 어떤 지속적인 데이터에 대한 관리 부분이 어렵다라는 부분들도 하나의 주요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죠. 이제 학습 데이터에 의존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 이제 오래된 데이터의 경우 어떤 현재 데이터를 학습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속 가능한 데이터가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대한 부분은 이제 어떤 공개 현황이랑은 조금 다른 내용이 될 수 있는데, 어떤 AI 학습용 데이터의 labeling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egmentation, keypoint, cuboid, 뭐 마스킹, 뭐 텍스트 요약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주요 labeling 유형이 되는 거, dataset, segmentation이라든지 keypoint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이미지 객체에 대한 어떤 식별, 어떻게 이제 labeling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이 라벨 유형에 대한 부분이죠. Polyline이라든지 폴리곤이라든지 Text tagging은 이제 그 텍스트에 대한 labeling이 되는 거죠. Bounding box, 동영상 그 YOLO에서 많이 쓰이는 키워드죠. Bounding box, labelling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난이도별로 이런 그 labeling 유형 혹은 annotation 유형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전 현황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내용은 이제 크게 여섯 가지로 제시가 되어 있었는데 아까 제 키워드 담은 어떤 재사용성, labeling 표준화, 연결성에 대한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사용성은 어떤 그 단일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한계, 그러니까 현재 학습용 데이터는 단일 목적으로 쓰여 있는 이 한 가지 데이터에 대해서 단일 목적으로 이제 labeling 되어 있는 거죠. 분류면 이제 분류만 그 해당 분류에 대해서만 최적화되게 labeling 되어 있고 예측이면 예측에 대해서만 최적화되게 labeling이 되어 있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이제 한계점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여러 가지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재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 어떤 labeling적으로 좀 보강이 좀 더 필요한 어떤 그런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 이제 발전 방향으로 이제 첫 번째 제시가 된 거죠. 이제 재사용성 측면으로 이제 어떤 그 다양한 labeling이 보강으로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abeling 표준화에 대한 부분, 이제 그 라벨 표준화에 대한 어떤 국제 표준으로 추진돼야 된다. 얘는 어떤 해외 인공지능 데이터의 호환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 거죠. 자연어 형태소 분석이라든지 개체명을 이제 표준화시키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개체명에 대한 부분은 이제 연결성에 대한 부분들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얘는 어떤 재사용을 어떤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죠. 관련된 어떤 연관 어떤 그 연결된 데이터들을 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제 어떤 지식 그래프라든지 링크 데이터에 대한 어떤 키워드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종 데이터 간의 어떤 결합이라든지 어떤 상위 그 관련된 주변 데이터들을 좀 볼 수 있는 또 그런 부분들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사용성, labeling 표준화, 연결성 측면 조금 큰 방향, 이 세 가지에 대한 발전 방향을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이제 그 dataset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특히 이제 영상 분야에서 인공지능 발달 단계에서 따른 데이터와 모델의 변화에 대한 부분이 있죠. 주요 키워드로는 그 AI 세대별 dataset의 특징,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3세대까지를 이제 정리를 했는데 1세대, 2세대, 3세대의 어떤 데이터 특징을 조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유형별 datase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형별 dataset 특이한 부분, 어떤 유형별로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데이터 부족 문제에 대한 부분도 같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제 많은 부분 분야에서는 이제 어떤 정확도가 좀 높을 수 있는데 이 데이터가 부족한 어떤 분야에서는 어떤 예측이라든지 분류가 조금 뭐 상대적으로 정확도가 떨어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앞서 보시면 model centric과 data centric에 대한 어떤 유형별의 어떤 성능에 대한 한계점에 따른 부분으로 좀 이 데이터 부족 문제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대응 방안 통해서 이제 합성 데이터, 재현 데이터라고 하는데 또 이제 모의고사 나왔죠. <laughs> 또 이 합성 데이터도 같이 키워드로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유형별 dataset은 AI 2세대의 데이터입니다. 이제 1세대 같은 경우는 규칙, rule base 기반으로 좀 추론 시스템에 대한 부분이라면은 AI 2세대 같은 경우는 이런 데이터, 유형별 데이터, 이미지, 영상 객체, 뭐 의미론적 분할, 뭐 신뢰거리 추정 이런 dataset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이제 특정 문제에 대해서 특정 어떤 목적, 어떤 문제 해결하기 위한 특정 문제 해결만 가능한 어떤 제약적인 dataset으로 학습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는 AI다. 2세대는 지금 현재 존재하는 AI고 지금 나아갈 방향은 그리고 이제 부족한 이런 문제에서는 어떻게 해결하는 부분이 이제 합성 데이터로 중심으로 해서 부족한 데이터 부족한 분야에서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이제 그 AI의 어떤 3세대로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 dataset으로는 이미지 분류, 영상 객체 검출, 어떤 의미론적 분할, 신뢰 거리 추정이 있는데 우측 보시는 이제 ImageNet, 뭐 MNIST, CIFAR는 어떤 그 대표적인 공개 datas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MNIST 같은 경우는 손글씨 이미지이거든요. 그 이미지를 이제 분류를 어떻게 하는 이제 그 어떤 손글씨에 대한 dataset을 가지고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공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를 어떤 성능 지표로도 삼을 수도 있겠지만 이 해당 데이터를 기준으로 훈련된 학습 모델을 가지고 얼마만큼 어떤 정확성을 도출할 수 있는지 볼 수 있겠지만 학습 데이터 자체로도 쓸 수 있는 거죠. 학습 데이터 자체로도 쓸 수 있고 얘를 어떤 표준 데이터로 테스트할 수 있는 어떤 표준 데이터로 삼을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공개된 데이터 유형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MS COCO, 뭐 VOC 이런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파스칼, 뭐 Kontext, Pascal Context 이런 것들도 있다. 그래서 크게 이미지, 영상, 의미론적 분할은 이제 객체를 이제 공통 부분을 나누는 거죠. 이제 사람, 뭐 거리, 뭐 주변 도로 이런 식으로 의미론 쪽으로 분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을 해주고 실의 어떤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dataset도 있다. 크게 네 가지로 유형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오는 이제 그 데이터 부족에 대한 논의죠. 이제 이 주기동의 어떤 핵심 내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 부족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실제는 데이터 실제에서 이제 빅데이터 규모가 아니고 일관성이 없는 레이블이 있는 소수의 데이터들이 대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이제 성능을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 거잖아요. 이제 데이터가 부족한데 모델의 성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얘를 모델 중심적인 접근 방식으로 지금까지 해왔다는 거죠.
모델 중심적인 거는 모델을 중심으로 개선하는 거죠. 모델의 어떤 파라미터, hyperparameter를 튜닝하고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튜닝 방식이 많잖아요. 뭐 배치 정규화라든지. 그래서 성능 부분을 이제 보완을 하려고 하는데 얘가 결국에는 직접적 성능 개선이 어렵다. 그래서 data centric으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성능 향상을 비교하면은 모델을 아무리 개선해도 성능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오고 데이터를 좀 확보하거나 그랬더니만 성능이 급격히 향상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3세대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합성 데이터에 대한 활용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AI 대부분은 데이터가 합성 데이터를 기반한 생성이 예정된다라고 했는데 이 가트너에서 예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 데이터는 이렇게 합성 데이터로 2030년대에는 실제 데이터보다는 여기 우측 그림 보시면은 2030년대에는 이 실제 데이터보다는 대부분으로 이제 그 인공의 어떤 생성으로 생성된 데이터인 어떤 그 합성 데이터죠. 데이터, 이 합성 데이터를 사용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합성 데이터 얻는 방법으로는 어떤 GAN, 이제 생성 그 generative AI죠. 아까 설명했던 거 GAN이라든지 VAE, Variational Autoencoder죠. 그다음에 확산 모델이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기지도 학습이 있는데 이 확산 모델이라는 것도 좀 특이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확산 모델이라는 거는 문장을 그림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공지능. 그러니까 이종 데이터죠. 어떤 텍스트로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이 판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런 텍스트로 이런 그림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죠. 어떤 그 GPT-4죠. 음성으로 코드를 생성하는 어떤 그런 부분도 이종 간의 데이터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그건 어차피 텍스트에서 텍스트라니까 좀 이거는 해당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어떤 문장에서 그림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다. 그래서 training dataset과 비슷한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법이죠. 학습 과정에서 트레이닝 데이터에 지속적으로 노이즈를 추가해서 데이터를 망가뜨리는 거죠. 이렇게 노이즈를 단계별로 계속 망가뜨려가지고 이거를 다시 원상복구하는 과정을 학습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 인터넷 글에서는 어떤 그림이 있는데 얘를 지우개로 다 지워놓고 이런 백지 상태에서 얘를 원래 상태로 복원하는 게 이제 그런 주요 개념으로 이제 그렇게 이해하는 어떤 그런 방식인데, 그래서 이런 노이즈를 추가해서 식별을 어렵게끔 만들어서 denoising 작업을 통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반복 학습을 통해서 원복으로 원복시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구글에서 이제 ImageGen이라는 거를 모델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 구글사에서. 그래서 텍스트 입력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AI고, 요게 하나의 이제 우측 그림이 이제 텍스트로 이제 그 검은 자켓을 입은 판다 그림을 생성해낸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직 대중에게는 아직 비공개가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제 공개가 됨으로써 어떤 그 사회적 파장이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이제 그 어떤 이런 문장을 통해서 전혀 다른 어떤 그림으로 이제 표출이 되게 되면 어떤 편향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사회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해서 아직은 비공개됐다고 합니다. 이거 결국 이제 그 윤리에 대한 부분이죠. AI 윤리에 대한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AI 3세대를 지향하는 어떤 디딤돌 dataset이 등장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봤던 그 파운데이션 모델이 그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기정의 어떤 빅데이터의 데이터를 학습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가 뭐 텍스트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연설 뭐 이런 게 다양한 3D 시그널, 아날로그 데이터를 전부 다 트레이닝해서 해당 task에 쓰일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이 파운데이션 모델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OpenAI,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모델을 많이 지금 개발 중에 있다라고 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세대별로 조금 특징을 부과해서 조금 연계해서 같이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그리고 인공지능 데이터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공정성 기준인데 얘는 이제 그 윤리에 대한 부분이죠. 인공지능 이제 편향적인 데이터를 학습함으로써 어떤 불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얘는 이제 그 이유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되는 과정에서 통계적으로 어떤 최적화된 편향된 데이터만 학습했을 때 그 학습 데이터에 존재하는 어떤 그 성별, 인종, 나이 등을 구워진 어떤 사회적 약자 그룹에 대한 어떤 편향이 그대로 학습이 되면서 결국 인공지능 자체도 어떤 차별적인 판단을 하는 그런 문제가 이제 어떤 인공지능 불공정성 문제라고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과기부에서도 이제 그 사람이 중심되는 어떤 인공지능 윤리 기준이 이제 나왔는데요. 그 부분에서 이제 다양성 존중에 대한 부분이 이 인공지능 공정성에 대한 부분. 어떤 상용화된 인공지능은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적용되는 부분이죠. 예. 어떤 차별적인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니라 공정하게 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고, 인공지능 공정성 기준에 관련 분류가 이제 일단 정의죠. 공정성 기준은 수학적으로 명확하게 정의가 돼야 됩니다. 그다음에 정량적 평가 가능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고, 공정성 기준은 어떤 통계적 기준과 개인 간의 유사성, 그룹 공정성이 있고, 또는 개인 간의 유사성을 판단하는 어떤 개별 공정성이 있다. 그래서 개인 속성에는 어떤 민간 속성, 비민간 속성이 있는데, 이 민간 속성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차별의 원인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성별, 인종, 나이 이런 속성으로 해서 어떤 그 그룹에 대한 어떤 공정성이 공정해야 되는데 차별이 되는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비민감 속성 같은 경우는 개개인을 구분하는 속성이 민감 속성이 아니라 아니 어떤 개개인 간의 이 민감 속성이 이제 그룹 간의 속성이라면은 비민감 속성은 어떤 개인 간을 판단하는 어떤 속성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대리 변수가 있고 해소 변수가 있습니다. 이 변수는 그 공정성 기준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공정성 기준에 어떤 유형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이제 뒤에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정성 기준과 분류가 있죠. 그래서 크게 이제 통계적 정의, 그다음에 유사성 기반, 마지막으로 이제 잠깐 보시면 인과적 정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통계적 정의는 이제 통계적 동등성, 기회의 동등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모든 집단에 대한 균등한 긍정, 그다음에 부정 확률로 판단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인, 흑인 이렇게 비율이 있는데 어떤 백인만 우월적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 어떤 그런 결과를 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백인 집단, 뭐 흑인 집단, 뭐 여러 가지 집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집단마다 어떤 그 기회 동등성은 양성 정탐률, 오탐률이 집단마다 같아야 하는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공정성 분류 결과표를 보면은 이제 TPR과 FPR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 이게 동등하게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탐률이 이제 그 양성을 판단할 그 해당 그 양성 데이터에서 실제로 양성으로 판단하는 비율이잖아요. 그 비율이 어느 집단에서 조금만 가져가고 어느 집단에서 데이터에 따라서 크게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어떤 따라서 이제 기회의 동등성이 있어야 된다 보면 될 것 같고, 이런 게 이제 민간 속성을 분리된 집단 간의 공정성을 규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등하게, 그러니까 뭐 평가나 뭐 어떤 그 분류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들 집단 간에 dataset 집단 간에 다 동등하게 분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근데 이게 동등하게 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그 한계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유사성 기반의 공정성인데, 근데 어떤 한계점이냐면은 역차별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얘는 그 능력이 있는 어떤 구성원이 부당한 처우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역차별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민감 속성이 필요하다. 개인 간의 유사성을 기반한 비민감 속성으로 얘를 유사성 기반으로 공정성을 가져가야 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인과적 정의에 대한 공정성이 됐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인공지능 입출, 그러니까 그 앞에서 유사성과 통계적인 부분은 어떤 인공지능 하나의 블랙박스를 보고 얘를 입출력만 결과서 한번 살펴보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인공지능 모델 판단을 내는 과정에서 민감 속성이 어떤 인과적 역할을 하는지까지는 보는 게 공정성, 그걸 가지고 이제 공정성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인과 그래프를 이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반사실적 공정성인데, 이렇게 반사실적 공정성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인간 속성이 인공지능 판단과 독립되어야 하며 인공지능 예측에 아무런 인간 영향을 주지 말아야 하는 어떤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이런 민감 속성이 있는데 민감 속성은 인공지능 판단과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어떤 인간적 얘가 어떤 인과적 영향을 주지 말아야 되는 어떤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과 그래프가 이렇게 예시가 주어져 있는데 이 그림 B가 반사실적 공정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IQ가 하나의 민감 속성으로 보고 있는 거고 이 인간 민감 속성이 임금을 결정하는 지능에 의해서 영향은 받지만 인텔리전스가 이 IQ에 대해 영향을 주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 IQ 자체로서는 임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 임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인과적 영향을 주지 못하는 거를 이제 판단을 내리는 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인과적 정의로의 어떤 공정성이다. 그래서 이런 그 공정성 기준이 통계적 정의, 유사성 기반, 인과적 정의가 있는데 어떤 이런 공정성 기준에 대한 부분 다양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